테스트할 때 내가 뭐를 쓰려고 그러는지 뭐를 체크하려고 그러는지 보란 말이야.
예.
그러면은 그럼 여기다가 AC 볼트를 집에 전기가 끊어졌는지 안 끊어졌는지 알고 싶으면은 AC 볼트에다 놔.
음,
여기 찍어. AC 볼트. 요 코드는 common, 요 common은 이게 깜병. 항상 여기다 common은 항상 있는 거야. 그 다음에 여기 보면 볼트, 응?
음,
오무, 헬즈 이러는데 우리 내 지금 볼트를 체크하고 싶으면 여길 꼽으면 돼. 이렇게 되게 전압을 체크하려고 그러니까 이렇게 놓고서 세보라고 AC 볼트 이렇게 해가지고 꼽아봐요.
예, 예,
여기 들어가지 않는데 이거는 지금 안 들어간다. 저는 그 콘센트 재고 싶은 데다 이렇게 꼽으면은 여기에 나온다고.
음,
근데 지금 여기는 안전망이 돼 있어가지고 들어가지 않는데 이 핀이.
예,
그러면 이제 되는 거고, AC 볼트는 그렇게 체크하는 거고, AC 볼트는 플러스 마이너스가 없으니까 아무 쪽이나 꼽아도 되는 거야.
예. 상관없죠.
그 다음에 DC 볼트를 재고 싶다.
교류니까. 예.
그럼 이렇게 놓아. DC 볼트 배터리 체크를 한다. 예를 들어서. 그러면은 배터리 어디 하나 없나? 그러면은 이렇게 놓고 내려 볼트 재는 거니까 아까 요거는 그대로야.
요 빨간색이 저기 플러스고,
플러스라고 봐야지. common은 마이너스고.
예, 마이너스고.
그럼 이제 이건 여기 봐. 여기 마이너스는 이쪽이 마이너스니까 이렇게 재고, 플러스는 여기 플러스를 이렇게 재주라고.
음, 예,
그럼 1.4588 볼트 나오네.
음,
그럼 이게 원래 1.5볼트짜리 배터리인데 조금 떨어지는 거지.
예,
응?
음,
그지? 원래 한 1.56 뭐 조금 더 넘어간다. 근데 이건 1.488 나오네.
음,
그러니까 요거는 배터리 성능이 조금 떨어지는데 이런 시계 같은 데는 다 돌아간다고 그런 게.
예.
그다음에 또 더 나쁜 거는 얼마나 나오나 한번 보자. 자, 요거 한번 재보자. 이것도 마이너스. 여기 써있지? 플러스 마이너스. 배터리의 극성이 마이너스 이렇게 재고. 이게 바뀌어도 상관없어. 여긴 마이너스 표시만 돼서 나오니까. 요새 테스타기들이 좋아가지고. 자, 여기 마이너스. 이론적으로 그렇다는 얘기지. 마이너스, 플러스.
이건 1.397이니까 이건 배터리가 좀 맛이 다 갔다고 봐야지.
그래도 저기 시계는 들어가겠지.
안 돌아가 이런 건.
그럼 버려야지 뭐.
이건 버려야 되는 거야 이런 거. 그런 식으로 재고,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이제 5m 놓는다면 이제 뭐가 끊어졌나 안 끊어졌나, 응?
예.
이 전기 다마가 이게 끊어졌나 안 끊어졌나 했을 때는 전기 다마가 뭐 없나?
진공관 같은 거?
그건 또 진공관도 이제 그 히터만 나오는 거기 때문에
예.
이게 선이 끊어졌다 안 끊어졌다 하는 건 요걸 보면 돼요. 요거 여기다 놓고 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됐을 때 소리가 난다고.
잠깐만요.
이렇게 여기다 요걸 요 표시에다 놓으면은 요걸 붙여보고 그렇게 소리가 나.
어디가? 음.
끊어지지 않으면은 요걸 두 놓으면, 그러니까 이 줄이 끊어졌다 안 끊어졌다를 체크하고 싶으면은 이렇게 재보면 될 거 아니야, 양쪽에.
네.
그래서 끊어지지 않았으면 쇼트가 돼 소리가 날 거고, 끊어졌으면 소리가 안 나지, 선이.
음. 음. 이게 뭐죠? 이게? 뭐라 써있죠?
요 표시 아니야, 요거 막 소리 막 퍼져나가는 거.
음. 음.
그 다음에 이제 되게 그거만 쓸 일반은 그렇게만 돼. 전기다마 같은 거는 이 저항이 있기 때문에, 자체 저항이 있기 때문에, 봐라. 이 전기다마가 있다. 이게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는 이제 5m 놓고 다마가 끊어졌나 안 끊어졌나는 아무 다마나 이거 이제 샘플 전구, 진구, 전구 이렇게 재봐.
다마가 어떻게 생겼어요? 봐봐요. 아, 선, 저기, 전구, 예.
이렇게
아, 전구도 플러스 마이너스 있죠?
없어.
없어요? 거기 두 군데 위치가,
이게 1점 몇 옴 나오지. 이건 그러니까 안 끊어진 거 아니야.
예, 아,
이게 끊어졌으면 이런 표시가 안 나오지.
예.
끊어졌으니까.
옆에 하나 대고, 그 다음에 끝쪽에다 하나 든 거죠, 그죠?
그치? 양극을 되는 거니까.
어,
이렇게 재보라고. 응?
예.
이렇게 재고 있으면 뭐가 요 안에 필라멘트가 있기 때문에 요만한 저항이 있으면서 요 정도 걸리잖아.
그쵸.
움직이잖아. 다 몇 옴이 나오잖아.
예, 예.
근데 이제 이 저항치가 낮을 때에는 요렇게 놓으면 소리가 나요. 지금 요 정도면은 소리가 난다고 이거. 그지?
음,
근데 이 내부 저항이 높을 경우에 이게 뭐 많이 권선을 이 안에다 많이 감은 것 같으면 표시가 안 나지.
예.
그럴 때는 그 저항치를 해가지고 끊어지었나 안 끊어졌나만 이렇게 보면 되는 거야. 이렇게 나오지. 1.355.
음.
이렇게 하면 돼. 뭐 핫하야 그냥. 그리고 뭐가 끊어졌나 안 끊어졌나, 대리미 같은 것도 끊어졌나 안 끊어졌나는 이렇게 놓고 요걸로 재보면 되잖아. 이렇게 얼마가 나온다고 이게.
잠깐만.
평창의 눈이 말합니다. 당신의 꿈이 가까워졌다고. 평창의 바람이 말합니다. 당신의 새날은 이제 시작이라고. 전 세계의 시선이 평창을 향합니다. 당신을 향합니다. 당신이 평창입니다.
니나 줘라, 니나.
치료식을 먹이려 애쓰지.